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능력이 임하시길 예수 이름 축복합니다. 아멘. 참 제 아내가 어떤 책을 보고는 한 문구를 이렇게 어, 알려주더라고요. 그 사람의 인생에 이제 먹구름이 쫙 몰려올 때에 그 사람의 먹구름을 보고 주변 사람이 다 떠난다고 합니다. 그 사람의 먹구름을 보면서 함께 끝까지 해가 뜨기를 기다리는 사람이 진정한 친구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 친구 없어. 그런 사람은 없어. 인생의 먹구름이 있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의 우산입니다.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아니하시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새 아침을 함께 보실 분은 예수님 뿐입니다. 그 주님을 오늘 말씀 시간에 만나시기를, 그래서 예수님의 우산을, 예수라는 그 우산을 꼭 가지시고 돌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은 요안나라는 여인이 다른 여자들과 함께 예수의 무덤에 찾아오는 장면을 오늘 본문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안나라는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어떻게 해서 예수의 부활의 그 무덤에, 빈 무덤에 찾아오게 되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을까요? 여자들만 찾아오는 것이 위험하진 않았을까요? 요안나는 어떤 사람이었기 때문에 성경에서 이렇게 중요하게 다룰까요? 누가복음 팔 장 삼 절에 보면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요안나는 자기 남편이 헤롯 왕의 재무부 장관 구사의 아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국가의 경제를 책임지고 재정을 책임지며 왕의 국간을 담당하는 그 남편이 바로 구사였고 그 아내가 요안나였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안나는 귀분이었고 굉장히 잘 살며 그의 부는 뛰어났습니다. 또 그의 명예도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정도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안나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추종자가 되고 예수님 무덤에 찾아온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습니까? 헤롯은 예수의 존재를 이단으로 정죄했습니다. 그 대제사장들의 공포에 동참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민란을 일으키는 주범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자기 정치에 반대되는 사람, 즉 예수의 추종자들은 자, 자, 다 잡아다 죽이기를 원했어요. 그때 예수님을 겨우 잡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는데 그 예수, 죽은 예수를 이 요안나가 따라다니며 나는 예수의 추종자라고 밝힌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기 남편의 생명은 얼마나 위태로울까요? 자기 때문에 한 가정이 파괴될 뿐만 아니라 자기 인생도 거기에서 끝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새벽 미명에는 예수의 무덤 앞에 헤롯의 명령에 따라, 빌라도의 명령에 따라서 유대 민방위 대원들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지역 방위들이 지키고 있었죠. 그래서 그 지역 방위들은 누가 누군지 다 압니다. 특히 헤롯의 청지기인 이 구사의 아내의 얼굴은 워낙 많이 보았기 때문에, 왜? 날마다 군사 지원비를 받으러 가야 되잖아요. 날마다 그 구사를 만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옆에 있던 구사의 아내 요안나의 그 모습을 다 보았을 거예요. 즉 어떻게 보면 그가 예수의 무덤에 나타난 순간 그럼 바로 체포되는 겁니다. 또 여자들이 좀 많습니까? 마리아와 함께 수많은 여자들이 지금 함께 예수의 무덤을 가고 있는데 여러분 딱 보면 알죠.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여인이 누구겠습니까? 요안나입니다. 왜 그렇죠? 다른 사람들은요, 가난해서 얼굴에 분 하나 제대로 받을 수 없는데 요안나는 귀부인이기 때문에 우유에 목욕하고 얼마나 아름답게 살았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새벽 미명에도 미명에도 아름다운 딱 사보면 야, 진짜 아름답다, 광채가 나지 않습니까? 지금도 여러분의 얼굴을 보니까 광채가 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샤땡 뭐 말 바르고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굉장히 이렇게 아름다우신데요. 예, 그렇습니다. 딱 표가 나요. 저도 이게 차은우를 참 좋아하는데 인간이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laughs> 인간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그만큼 요안나나 이런 귀부인들은 굉장히 빛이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사들이 딱 보면 저 사람이 누구다, 어떤 사람이다 라는 것을 금방 밝히기 때문에 바로 잡히는 거죠. 다른 여인들은 도망갈지 모르지만 다른 여인들은 체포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자기들의 어떤 직위가 상승되는데 아무 소용이 없지만 다른 여인들은 다 도망가도 누구는 잡을, 잡아야 됩니까? 구사의 아내, 재정부 장관, 헤롯의 왕의 청지기, 그 구사의 아내 요안나는 잡아야 돼요. 왜? 엄청난 이 공, 공적을 높이는 일이 아닙니까? 내가 잡았다고. 예수의 반역자를 내가 잡았다고. 쉽게 말하면 반역자가 헤롯 왕, 바로 재무부 장관의 부인이었다고. 여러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요안나는 이 무덤가에 절대 나타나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죽은 지 며칠이나 됐습니까? 삼 일째가 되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예수님이 죽고 난 다음에 수많은 사람들의 반역이나 민란이 일어날 조짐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최고 주, 주, 지도자가 죽은 상황에서 다 패닉에 빠졌어요. 뭘 해야 될지 모르는, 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다 도망갔어요. 예수님을 부인할 뿐만 아니라 스스로 목숨을 잃어버린 제자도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에 대해서 따르는 사람들은 점점 사라져가는 때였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무덤은 여인들만 가서 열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큰 돌, 돌이 막혔을 뿐만 아니라 어린아이들, 저 우리 엘리나가 있는데 엘리나 팔뚝이 아, 참 가늘지요. 근데 밧줄이 저만합니다. 팔이 가늘다 해도 밧줄이 저만하면 얼마나 굵겠습니까? 근데 육겹줄입니다. 이렇게 여섯 개 되는 이 팔뚝만한 어린아이들의 팔뚝만한 굵기로 줄을 묶어놨기 때문에 웬만한 병사의 칼로도요 쉽게 잘라지지 않습니다. 근데 여인들이 어떻게 이빨로 뜯겠습니까? <laughs> 뭐로 하겠습니까? 아, 소용이 없습니다. 뜯을 수가 없어요. 열 수가 없어요. 무덤에 찾아가는 그 자체가 헛된 것입니다. 요안나가 하는 행동이 아무런 믿음에도 도움이 되지 않고 그녀의 인생에 아무런 혜택도 없는, 덕이 되지 않는, 오히려 손해가 되는 무모한 것입니다. 무의미한 것입니다. 근데 왜 그 여인은 그 무덤가의 수많은 여인들과 함께 갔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헛된 일에 생명을 겁니까? 무의미한, 무의미한 일에 이런 목숨을 겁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드리는 이 예배가 내 삶에 도움이 되지 않고 내 인생이 무의미하다면 이곳에 왜 나옵니까? 나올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자기가 가장 가치 있는 곳에 사람은 생명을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에게 가치를 거시길 바랍니다. 생명을 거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요안나는 이 위험한 일을 모두 감수하고 무덤으로, 예수의 무덤으로, 예수가 죽었다는 그 무덤의 그 현장으로 가게 되었느냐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경험을 하게 되었을까요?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한 왕의 신하가 아들이 죽는 일이 생깁니다. 죽어가는 일이 생겨요. 그 왕의 신하가 바로 헤롯의 신하 구사입니다. 자기 아들이 갑자기 병들어 죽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들이 죽게 되니까 어떻습니까? 아버지 마음이, 어머니 마음이 가슴이 타들어가는 거죠. 어떻게 하면 아들을 살릴 수 있을까? 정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질, 재력, 권세, 재무부 장관이니까 얼마나 힘이 강력합니까? 여러분, 수많은 의사들을 다 로마의 의사들까지 자기 집으로 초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고쳐졌습니까? 고치지 못했다는 거예요. 자기의 돈으로도 지식으로도 이 명성과 명예와 권력으로도 죽어가는 아이를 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그가 들은 소문이 뭡니까?
내가 정죄하고 이단이라고 생각하며 예수의 추종자들은 반란을 꾀한다라는 그 소문을 내고 다니는 그 예수가, 그 소문의 주동자인 예수가 사람을 살린다는 소문입니다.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린다는 소문이, 여러분, 거기에 자신의 가치를 걸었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 갑니다. 예수께 가서 내 아들이 아픕니다. 죽어갑니다. 예수님 살려주십시오 라고 하니까, 우리 집에 가서 살려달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말만 합니다. 가라, 가라. 그 말에 내 아들이 살았다, 가라 라는 그 말에, 그 말만 믿고 그 왕의 신하가 돌아갑니다. 돌아가는 중에 종들이 찾아옵니다. 당신 아들이 살았습니다. 몇 시쯤 살았느냐? 계산해보니 예수님께서 가라, 네 아들이 살았다라는 그 순간에 나은 거예요. 그래서 그 본문 마지막에 보면 그 소식에 온 집안이 예수를 믿었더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자기 아들 때문에, 자기 아들 때문에, 죽어가는 아들 때문에, 인생의 가장 큰 절망과 고통 때문에 자기 생명을 걸고 주님 앞에 나왔더니 온 집안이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그때 예수 믿은 여인이 누굽니까? 요안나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요안나는 자기 아들 때문에 예수 믿게 된 거예요. 자기 아들 때문에. 자기 인생에 큰 변화가 생겼다는 겁니다. 그때부터 누가복음 팔 장 삼 절 하반절에 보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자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즉 자신이 가지고 있는 부, 이 모든 것들을 가지고 다 섬겼다고 됐습니다. 그러나 헬라에서는 이 부는 재력뿐만 아니라 권세도 가지고 있습니다. 돈만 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사역할 수 있도록 그들의 권력과 모든 힘을 다 사용해서 예수님의 사역을 보호했다는 겁니다. 즉 예수님 뒤에 보이지 않는 힘이 됐다는 거예요. 참 저에게도 그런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laughs> 목회가 편할 거 아닙니까? 근데 주님은 허락하지 않으셨다는 거. <laughs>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다 드릴 뿐만 아니라 물질과 명예와 권세를 다 사용해서 주님 사역에 모든 것을 드렸던 이 여인, 이것을 유추해보면, 이 장면을 생각해보면, 묵상해보면 어떤 것을 알 수 있냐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주님이 하신 말씀을 다 가슴에 담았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물질만 드린 것이 아니라, 헌신만 한 것이 아니라, 돈만 보내놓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사역에 따라다니며 여인들과 함께 동행하면서 예수, 예수님이, 내가 섬기는 예수님이 과연 누구인가를 보게 됐다는 거죠. 그곳에서 죽은 자를 살리며 병든 자를 고치며 수많은 사람이 환호하며 주님 앞에 엎드리는 그 장면들을 다 보았다는 겁니다. 그곳에서, 그 현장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 동행할수록 자기 마음의 믿음이 강해진 겁니다. 예수를 위해서라면 나의 모든 것을 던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동역자들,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 수산나, 다른 여자들과 함께 새벽 미명에 예수의 빈 무덤으로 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은 다 떠났지만 우리는 예수의 시체라도 유향이라도 발라주자. 거기에서 향기 나는 재료를 발라서 시체는, 시체의 냄새라도 없애주자 라는 마음으로 떠났다는 것입니다. 함께 새벽 미명에 떠날 수 있는 동역자도 예수님이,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끝나면 됩니까? 아닙니다. 오늘 이십팔 장 마태복음 이십팔, 이십팔 장 이 절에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큰 지진이 일어나게 됐, 일어납니다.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오늘 누가복음은 그 장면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먼저 큰 지진이 일어나요. 그래서 민방위 대원들이 다 깜짝 놀라서 다 도망가 버립니다. 아니 이게 뭐야? 하면 괜히 이러다가 유령 보는 거 아니야? 지진 나서 죽는 거 아니야? 하며 다 도망가는 거예요. 그 지진이 왜 일어나느냐? 그 땅을 흔듦으로, 하나님이 땅을 흔듦으로 말미암아 무덤의 돌에 묶여있는 모든 밧줄을 다 끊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끊어버리신 거예요. 어떤 분들은 자기에게 농담하기를 예수님이 삼 일 동안 굶어가지고 힘이 없어서 돌을 못 굴리니까 하나님께서 땅을 흔들어서 돌을 굴려주시고 줄을 터뜨려 주셨다라고 하시는데, 그것도 놀라운 <laughs> 인사이트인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준 거예요. 수많은 여인들이 요안나가 찾아와서 주님의 빈 무덤을 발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이런 큰 지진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을 흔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모든 수많은 적들과 주님께로 나아가는데 방해하는 모든 요소들이 하나님의 지진에 흔들려 다 사라지기를 소망합니다. 그 능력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또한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오 절부터 본문 말씀 보면 누가 나타납니까? 여자가 두려워서 떨었던 그 현상이 뭡니까? 무엇 때문입니까? 사 절 말씀 보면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 천사를 하나님이 보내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두 천사를 보낸 이유가 있습니다.
그 목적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 말씀 시작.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뭐하라? 기억하라. 두 천사의 사명은 뭡니까? 기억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여인들로 말미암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무덤에 찾아왔을 때에 주님께서 다시 살아나신다는 것을 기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 말씀 보면 그들이 뭐라고요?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라고 됐습니다. 빈 무덤에 찾아온 그 여인, 예수의 시체에 그냥 향수 같은 것을 바르기 위해서 온 그 여인들에게 주님은 찾아와 주시고 빈 무덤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만드시며 내가 살아났다라는 그 말을 천사를 통해서 알려주십니다. 물론 막달라 마리아, 마리아는 예수님을 직접 만나는 은혜를 누렸지만 요안나는 그 빈 무덤을 확인하고 천사로부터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은혜를 경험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안나는 죽어가는 아들을 살리신 예수님을 만남을 통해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시는 주님을 만남을 통해 자기 인생을 주님 앞에 내려놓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경험하며 주님을 만났던 그 모든 주님의 말씀들을 이 부활의 현장에서 빈 무덤에서 천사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다 다시 기억하게 만들고 두려움을 떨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속에도 오늘 하나님이 나타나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떨지 말고 내가 너를 위해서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것을 기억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여러분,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을 믿고 기억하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기까지 믿음으로 주님을 따라 살도록 인도하시는 분이 누굽니까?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기를 소망합니다. 요안나가 받은 복은 굉장히 큽니다. 아들 때문에 예수를 만났지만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복까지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은 죽지 않고 살았다는, 우리는 정말 절망으로 살았던 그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기쁨으로 바뀌는 순간이 된 거예요. 예수님이 사셨다라는 순간 요안나 인생은 또 한 번의 큰 지진 같은 격변을 경험하게 됩니다. 두려움이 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담대한 믿음의 감정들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여러분의 임하기를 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로 말미암아 요안나는 전도자가 됩니다. 예수의 말씀을 누구에게 전합니까? 구 절과 우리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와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요안나뿐만 아니라 모든 그 현장에 있었던, 빈 무덤의 현장에 있었던 천사의 그 음성을 들었던, 말씀을 들었던 그 모든 여인들은 다 첫 부활의 증인이 됩니다. 예수께서 살아계셨다는 것을 전파하는 증인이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 만난 사람은 이렇게 변합니다. 자기 중심으로 살다가 예수께서 사셨다는 것 때문에 내 인생이 아니라 주님의 인생을 위해 사는 삶으로 바뀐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만난 사람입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분입니까? 만난 사람입니까? 우리 인생이 바뀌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 주님을 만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들이 새벽 미명에 약속했을 것입니다. 몇 시에 일어나서 나와라. 여러분, 어떤 여인들은 잠도 못 자고, 못 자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바데오스라는 이 새벽 미명은 새벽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헬라에서 말하는 바데오스는 해가 뜬 상태입니다. 즉 그들은 새벽 미명에 어두울 때 가장 두렵고 공포스러울 그때에 일어나서 출발하였습니다. 그러나 빈 무덤에 도착했을 때는 주님의 찬란한 햇살과 함께 그 현장에 새로운 아침을 주, 주님이 준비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빈 무덤의 만찬을 준비해 놓았다는 거예요. 주님의 영광으로 그 아침을 채워주셨다는 겁니다. 적들이 지진으로 물러나고 오직 빈 무덤만, 두 천사만, 하나님의 말씀만 임하는 그 공간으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현장에, 학교와 직장과 가정과 교회 그 현장에 예수님의 빛만, 예수님이 준비하신 부활의 아침의 햇살만 가득하기를 주 예수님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간절해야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겨자씨만한 것들을, 겨자씨만한 믿음을, 씨앗을 땅에 심는 자처럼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 심는 것을 의미합니다. 겨자씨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손 위에 씨를 놓고 야, 그 자식 여기 있다 한번 보라 라고 말하면 모여서 어디 숨을 쉬는 순간 다 날아가 버려요. 그만큼 작은 씨앗이에요. 그러나 땅에 심기면 그것이 나무가 되어서 새들이 거느리는, 거느리는 은혜의 나무가 된다는 것입니다. 왜 주님은 이런 비유를 살아생전에 하셨을까요? 우리가 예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 믿음을 우리 인생에 심지 아니하면, 심지 아니하면 우리는 두려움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공격하고 대적하는 자들에게 내가 부활의 영광을 누리며 산다는 그 은혜와 힘이 없다면 어떻게 담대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부활의 주님이 오늘 이 말씀 시간에 강력하게 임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부활의 영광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요안나처럼 자신의 모든 인생을 주님을 위해서 바칠 수 있는, 드릴 수 있는 이 믿음의 결단도 여러분에게 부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도 예수의 부활의 증인으로서 요안나와 같은 여인의 믿음을 가지며 살 수 있을까요? 저는 첫 번째로 여러분에게 제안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인생을 던질 만한 존재를 찾아야 됩니다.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 전부를 걸 만한 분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는 사건이 필요합니다. 그 고백이 필요합니다. 정말 주님은 내가 이 멀리까지 달려오고 이 멀리까지 운전하여 오고 이곳에 정말 피곤하고 지치고 삶의 고통과 아픔 속에서 달려나와 만나야 할 분인지를 여러분 확인해야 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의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모든 삶이 너무 허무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돈을 버는 목적, 살아가는 목적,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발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 기억해야 합니다. 주의 천사가 나타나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다는 것을, 살아나신다는 그 말씀을 기억해라. 이 말은 뭡니까? 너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야, 잊지 않고 살아야, 말씀 속에서 살아야 너희가 담대히 복음을 전하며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다 이겁니다. 나중에 사도들이 보면 이 부활의 믿음이 약하여서 이 하나님의 확신된 말씀 속에 살지 않으니까 다 문을 닫고 두려워서 집안에 감, 숨어 있습니다. 주님은 부활했다는 소문이 있었지만, 소식을 들었지만 아무도 믿지 않습니다. 베드로만 확인하러 갔을 뿐이지 그 부활의 증인이 되지 못했습니다. 언제까지요? 언제까지요? 성령이 다시 오실 때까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의 말씀을 기억하며 강력한 성령의 불같은 임재하심으로 예수의 증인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주님을 뜨겁게 사랑해야 합니다. 이 여인들을 보십시오. 특히 요안나를 보십시오. 자신 때문에 집안이 망할 수도 있고 자신 때문에 인생이 완전히 망가질 수 있는 그 위험한 순간에도 나는 예수의 추종자다. 나는 예수를 만날, 만나기 위해 나는 빈 무덤으로 달려간다. 나는 이 마음이 그냥 믿음으로만 됐겠습니까? 아닙니다. 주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정말 주님을 주로 사랑했기 때문에. 여러분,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불같이 주님을 사랑하며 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탄은 우리의 욕망을 먹고 삽니다. 나만을, 오늘도 나만을 위해서 살아라고 유혹합니다. 네가 버는 돈, 만나는 사람, 모든 것 다 너를 위해서 써. 너를 위해서 써. 여러분, 지금 세상이 그렇지 않습니까? 나 중심이 나르시스에 빠져서 나르시시즘입니다. 완전히 자기 자신만이 옳다라고 살아가는 시대입니다. 이렇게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나 진짜 가치를 발견한 자는, 예수님을 발견한 사람은 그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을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고통이 심할 때 초대교인들은 생각했습니다. 왜 고통이 심한가? 우리는 예수님께서도 부활하셨고 그 놀라우신 능력으로 살며 우리가 병든 자를 고치고 부활의 증인돼서 사는데 왜 이렇게 우리는 고통스러울까? 그때 수많은 학자들이 연구한 결과 그들의 고백이 이거였다고 합니다. 이 땅보다 천국을 더 소망하기 위해서 주신 예수님의 처방이다. 이 땅, 내가 이 땅에서 너무 잘 살면 주님 바라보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경험으로 알지 않습니까? 너무 잘 살면 주님이 안 보여요. 어떤 분이 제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예전에는 뭐가 없으면 뭐 사달라고 막 기도를 했는데요. 이제는 통장에 돈이 많으면요, 계좌 이체를 한다고. 고민을 하지 않는다고. 기도하지 않는다고. 여러분, 우리가 삶이 풍족해지면 참 좋고 행복할 것 같지만 누구를 자꾸 잃어갑니까? 예수님을 잃어가는, 잃어가는 거예요. 예수님께 묻고 예수님께 의지하며 예수님 앞에서 마음 조아리며 예수님이 내 인생에 나타나기를 바랬던 그 삶이 사라지는 겁니다. 부활의 증인이 아니라, 천국을 소망하는 부활의 증인이 아니라 오히려 사탄의 추종자가 되어 살 경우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부활의 부활절 이 새 아침, 부활절 예배가 여러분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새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진짜 가치를 발견하는 새 아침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내가 예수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발견하는 위대한 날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